자, 오늘 이 시간에는 기하 벡터 팔십오 쪽 공간좌표에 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공간좌표예요. 자, 공간이라고 하니까 괜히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편하게 편하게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그림이, 그림을 이용해서 참 이걸로 수업하니까 좋네요. 어? 선생님 예전에 칠판에다 그리려고 하면 솔직히 조금 짜증났었거든요. <laughs> 좋아요. 자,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 우리가 공간좌표라고 하니까 우리가 이제까지 좌표 평면이라고 하는 것은 좌표 평면이라고 하는 것은 X좌표하고 Y좌표로 이렇게, 예? 이차원적 세계관을 나타낸 거지. 예? 평면에, 그치? 그런데 여기까지는 다 문과 학생들까지 배우는 건데 우리 이과 학생들만 이제 어떻게 되냐? 봐봐. 여기가 X축, 이렇게 Y축, 예? X축, Y축, 요렇게 Z축 이렇게 나서 공간좌표 Z축이 추가됐다 이 소리야. 무슨 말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쪽으로 갈수록, 자, 이쪽으로 갈수록 플러스입니다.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고, Y좌표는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고, Z좌표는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된다 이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예? 자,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잘 들어. 자, 우리가 보이는 대로 그냥 하면 돼. 여기 X축하고 Y축하고 이렇게 있는 걸 무슨 평면이라고 그래? 엑스와이 평면이라고 그러고, 맞지? 자, Z축하고 X축으로 이루어진 이 평면을 뭐라고 그래? 제트엑스 평면이라고 그래. 오케이? 그 다음에 Y축하고 Z축으로 되어 있는 이 평면을 뭐라고 그래? 와이제트 평면이라고 그러는 거야. 오케이? 그냥 말 그대로 부르기만 하면 되는 거지. 엑스와이 평면, 와이제트 평면, 제트엑스 평면. 오케이? 그죠? 자, 그랬을 때 여기 봐. 그렇게 나누는 거고, 그러면, 자, 좌표를 표시할 때, 좌표를 표시할 때는, 봐봐. 좌표를 표시할 때는 공간좌표에서는 처음에 A가 이렇게 있으면 A, B, C, X좌표, Y좌표, Z좌표 이렇게 표현한다 이 소리죠. 맞지? 그래서 A, B, C, 그래서 이 점이 점 A가 된다 이 소리야. 무슨 말 알겠어? 자, A, B, C 이렇게 표현했다 이 소리지. 무슨 말인지 이해 갑니까? 그치? 이해 갔어? 오, 이렇게 표현하는 걸 공간좌표라 그러는 거야. 무슨 말 알겠어요?
그치? 그죠? 자, 그랬을 때, 자, 우리가 이제 편하게 가봅시다. 편하게. 편하게요. 자, 수선의 발의 좌표를 해가지고 처음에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자, 이거 별것도 없는데 <laughs> 처음이라 얘기를 하는 거야. 어? 맞지? 자, 처음 A가 지금 A, B, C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A, B, C가 이렇게 있어. 오케이? 이랬을 때 X축, Y축, Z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피큐알이라고 그랬어. 예? X축, Y축, Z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P하고 Q하고 R이라고 했네. 맞지? 예? 자, 그랬을 때 봐봐. 점 P의 좌표는 뭐가 되냐? 점 P의 좌표는 A, 영, 영. 그치? 점 Q의 좌표는 그럼 어떻게 돼? 영, B, 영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맞지? 점 R의 좌표는 점 R의 좌표는 어떻게 된다? 점 R의 좌표는 영, 영, C. 무슨 말인지 이해 갔죠? 네? 자, 점 P의 좌표, 점 Q의 좌표, 점 R의 좌표. 이해 갔어요? 네? 여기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무슨 말 알겠죠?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리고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렸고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예? 점 A의 좌표가 A, 영, 영, 점 B의 좌표가 영, B, 영, 점 R의 좌표는 영, 영, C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맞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여기 봐보자. 엑스와이 평면. 자, 엑스와이 평면에 엑스와이 평면에 이 점 A에서 엑스와이 평면에 내린 점 P-의 좌표는 그럼 어떻게 되겠니? 점 P-의 좌표는 편하게 A, B, 영 되겠죠? Z 좌표만 영이 된다 이 소리야. 그러면 와이제트 평면에 와이제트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은 어떻게 되겠어? 와이제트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 여기겠죠? 예? 그럼 Q-는 뭐가 될까? 좌표가 Q-의 좌표는 영, B, C가 되겠지? 예? X좌표가 영이 된다 이 소리야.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어? 제트엑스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 제트엑스 평면이니까 어떻게 내려? 요렇게 내렸다 이 소리지. 예? 이 점 R-의 좌표는 어떻게 되겠어요? 예? A, 영, C가 된다 이 소리죠. 그냥 편하게 들으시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이해 갑니까? 그쵸? 그치? 어, 그래요. 편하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어렵게 생각하지 마. 이거 막 이걸 일부러 외우려고 하면 안 돼. 알겠어? 그치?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이 얘기만 좀 해볼게.
자, 봐봐. 다시 이것만 좀 잘라서 설명을 해볼게요. 좀 지루하죠? 근데 설명을 또 안 할 수는 없고, 응? 하자니 이게 또 뭐 엄청나게 어려운 것도 아니라, 응? 참, 하면서도 선생님이 좀 지루할까봐 걱정이네요. 자, 이게 봐봐. 자, 우리가 예전에 이런 거 생각나니? 이런 거 생각나? 봐봐. 자, 어떤 점 A, B가 있어. 응? 어떤 점 A, B를 X축 대칭 이동하면 어디에 마이너스 붙냐? Y에 마이너스 붙었지. A, B를 Y축 대칭 이동하면 어디에 마이너스 붙냐? X에 마이너스 붙었어. A, B를 원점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됐어? 둘 다 마이너스 붙었었지. 생각나? 생각나요? 그치? 그치? 그 다음에 자, 점 x, y라는 점을 x는 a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됐냐? x 대신에 이에이 마이너스 x가 들어갔고 x, y를 y는 b에 관해서 대칭하면 y 대신에 이비 마이너스 y가 들어갔다 이 소리였지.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꼭 외우고 있었어야 됐어. 굳이 또 설명을 하자면 여기 봐. x는 a라는 게 여기 있어. 그럼 점 x, y가 이렇게 있을 때 얘를 x는 a 간에 대칭 이동하면 무슨 좌표는 똑같냐? y좌표는 똑같은데 이 x좌표가 어떻게 돼? 이 x좌표가 x 다시라고 하면 여기를 x라고 하면 이분의 x 플러스 x 다시가 a가 돼서 x 다시가 이에이 마이너스 x가 돼서 x 대신에 이에이 마이너스 x가 들어간다고 배웠었지? 맞죠? 그 다음에 y는 b 대칭도 마찬가지야. 이거 똑같은 거잖아. y는 b라는 게 있어. 그럼 x, y를 y는 b에 관해 대칭 이동했단 말이야. 그러면 x좌표는 똑같아. 그럼 y좌표 여기를 y 다시라고 하면 이분의 y 더하기 y 다시가 뭐가 되냐? b가 돼서 y 다시는 뭐가 돼? 이비 마이너스 y가 된다 이소리지. y, 새로운 y 다시의 좌표가 이비 마이너스 y가 된다 이소리야. y 대신에 이비 마이너스 y가 들어간다 이 소리야. 그러면 봐봐. 어떤 점 x, y를 a, b에 관해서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했어? x 대신에 동시에 들어가니까 이에이, 이에이 마이너스 x 들어갔고 y 대신에 이비 마이너스 y가 들어간다고. 얘랑 얘가 동시에 일어나는 게 점 x, y를 a, b에 관해서 대칭 이동한 거였지. 이거 생각나? 이걸 그대로 적용하면 되는 거야. 좌표가 하나 더 늘었다 이 소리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러면 여기 봐봐. 편하게 가자. 편하게. 자, 자 그렇다면 여기 봐. 자, 이제 공간좌표에서 이렇게 생각해봐. 자, 점 P, A, B, C라는 게 있는데 A를 X축 대칭 이동을 했어.
X축 대칭 이동을 하면 어떻게 되겠니? 어떻게 돼 있어? 그 점은. 새로운 점은 어떻게 돼? 어? 여기서 이 P-가 아니야? 여기서 P-라고 하지 말고, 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또 헷갈리겠다. 내가, 내가 잘못 썼네. 이렇게 쓰면 너희가 헷갈릴까봐. 자, 봐봐. 어떤 점 A, B, C가 있어. 얘를 X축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될까? 대칭 이동한 점은 어떻게 되겠어? 어? 자, X좌표만 그대로 놓고 나머지 게 바뀐다 이 소리지. 예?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떤 점 A, B, C를 있잖아. Y축 대칭 이동을 했어. Y축 대칭 이동을 하면 어떻게 되냐? Y축 대칭 이동을 하면 Y좌표는 그대로 있고 나머지 X좌표하고 Z좌표만 변한다 이 소리지. 맞죠? 어떤 점 A, B, C를 Z축 대칭 이동을 했어. 그럼 어떻게 돼? Z축 대칭 이동을 하면 X좌표하고 Y좌표만 바꾸고 Z축 좌표는 그대로 있다 이 소리죠. Z좌표는. 이해 갑니까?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죠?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편하게 생각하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그 다음에 어떤 점 A, B, C가 있어. 얘를 자 엑스와이 평면에 대칭 이동을 했어. 엑스와이 평면에. 어떤 점 A가 있으면 이걸 엑스와이 평면에 대칭 이동하면 뭐만 바뀌겠냐? Z좌표만 바뀌겠죠. Z좌표만. 예? 그래서 A, B, 마이너스 C 이렇게 그려보면 되는 거야. 어떤 점 A, B, C가 있어. 얘를 만약에 와이제트 평면으로 대칭 이동을 시켜봤어. 와이제트 평면이 이쪽으로 간다 이 소리잖아. 그치? 그러면 무슨 좌표하고 무슨 좌표는 똑같겠냐? 와이제트 평면으로 움직이면 무슨 좌표하고 무슨 좌표는 똑같겠어? 어? Y좌표하고 Z좌표는 똑같은데 X좌표만 반대가 되면 된다 이 소리잖아. 맞지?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똑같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A, B, C를 있잖아. 제트엑스 평면에 대칭 이동을 시켰어. 제트엑스 평면에. 이쪽으로 옮기면 어떻게 돼? 어떻게 된다? 무슨 좌표만 이동시켜? 뭐야? 여기를 왜 이상하게 써놨냐? 이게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지. 창피하군요. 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Y좌표만 바뀌고 나머지는 그대로 있다 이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움직이면 된다 이 소리지. 당연히 점 A, B, C를 뭐에 관해서? 원점에 관해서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될까? 그냥 다 어떻게 해주면 돼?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오케이? 이해 갔어요? 자, 외우려고 하지 말고 느끼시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정말 설명을 하면서 나도 지루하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하나만 기억합시다. 자, 어떤 점 어떤 점 x, y, z를 자, 점 a, b, c에 관해서 대칭 이동한, 이거에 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은 어떻게 될까? x 대신에 이에이 마이너스 x, y 대신에 이비 마이너스 y, z 대신에 이씨 마이너스 z. 이것만 좀 기억하자. 점 x, y, z를 a, b, c에 관해서 대칭 이동한 점. 아까 뭐에서 좌표 평면에서 이동하는 거하고 똑같이 거기에다가 하나만 더 넣어주면 된다 이 소리였지. 맞죠? 네? 얘가 아이고 되게 지루한 설명 들으라고 노, 노력했습니다. 예? 자, 그럼 문제 봐볼게. 자, 봐봐. 다음 그림과 같이 공간에 나타내어진 점 P의 좌표를 구하라고 그랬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오, 점 P는 오, 뭐야? 오가 아니지. 나 왜 이러냐? <laughs> 선생님, 선생님이 또라이네. 선생님 또라이입니다. 자, 일, 오, 삼 이렇게 되면 되죠. 그죠? 일, 오, 삼. 어? 얘가요? 그 다음에 이 점 P는 어떻게 될까? 먼저 X좌표는 어떻게 됩니까? 일, 그 다음에 Y좌표는 뭐가 돼요? 여기에 길이가 삼이니까 삼, Z좌표는 밑으로 갔으니까 마이너스 이. 일, 삼, 마이너스 이. 자, 자, 해봐. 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웃기네. 자, 그 다음에 점 P 이렇게 있어요. 점 P, X좌표는 뭡니까? 오 죠. Y좌표는 여기 왼쪽으로 갔어. 여기 길이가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높이는 이. 오, 마이너스 일, 이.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 점 P의 좌표는 어떻게 되냐? X좌표는 삼, 자, 여기, 아이구나. 이, 미안해요. 그 다음에 Y좌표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삼, Z좌표 밑으로 갔으니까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풀 때 그냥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네? X좌표가 있으면 어떻게 돼? 이, 네? 마이너스 삼, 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이렇게 연습하면 될 것 같아. 알겠어? 자, 그러면 다음 좌표를 좌표 공간에 나타내라고 그랬어. 자, 그러면 최대한 이쁘게 나타내보려고 노력할게. 여기가 Z축이고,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Y축이라고 하면 일, 이, 삼이지? 자, 일, 일, 이, 삼 이렇게 돼. 그럼 직육면체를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이 점을 딱 찍으면 여기가 일, 이, 삼 이렇게 되면 되죠. 그죠? 맞지? 여러분들은 좀 반듯반듯 해보세요. 제가 처음에 이거 의미, 연습하는 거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Z축, X축, Y축이야. 자, 이 찍고 마이너스 일 지? 예? Y축으로 여기가 마이너스 일만큼 갔어. 마이너스 일, 여기 일만큼 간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일, Z는 일. 그러면 자, 그려봅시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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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렇게 찍었어요. 예? 그럼 이, 마이너스 일, 일은 어디냐? 여기가 된다 주네. 예? 이, 마이너스 일, 일. 오케이? 이죠? 얘가 이, 마이너스 일, 일 이렇게. 알겠죠? 자, 자, 영, 일, 이입니다. Z축, 그 다음에 X축, Y축. 자, 영, 일, 이. 이면 이 정도? 오케이? 그럼 이 점이네. 여기 있네. 와이제트 평면 이에 있는 점이죠. X좌표가 여기니까. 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가보자. 자, Z축, X축, Y축이네요. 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자, 바보 아닙니까? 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이렇게 가야 되겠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니까 이 정도 떨어진다, 이 소리지. 맞죠? 그럼 얘를 표현을 하면 어떻게 돼? 응? 확실히 표현을 하면 이렇게 가야 되겠네. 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니까 직육면체를 어떻게 그려야 되냐? 더럽게 힘드네. 이렇게 그려야 되겠네. 이렇게 그리고 어디까지 내려야 돼? 잠깐만. 자, 이거. 자, 지랄이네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사니까 여기에 맞춰서 그려야 되겠죠? 여기, 여기, 이렇게 맞춰야 되나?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니까 이렇게. 와, 이렇게 된다, 좋네. 이 점이네. 이해 갑니까? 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이해 갔죠? 이해 갔지? 그래요. 아휴, 자, <laughs> 팔십오 쪽 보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